내가 굉장히 잘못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게 가까울수록 어려워요. 자존심 때문에 사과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. 근데 정말 가까울수록 사과를 잘하면 관계는 더 좋아집니다. 그리고요, 상대가 진짜 나 때문에 상처받는 경우도 있잖아요. 이때 사과를 진심으로 제대로 잘해주면 상대방의 마음 치유, 자존감을 높이는데 진짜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사과를 할 때는요, 진심으로 사과할게, 이렇게 해야 돼요. 쿨하게. 변명 안 돼요. 자기 합리화 안 돼요. 남 탓 안 돼요. 그런 거 싹 다 빼세요. 조건도 붙이면 안 돼요. 기분 나빴다면 사과할게. 이게 무슨 말입니까? 방구입니까? <laughs> 네. 자, 기분 상했다면 사과할게는 안 되는 거예요. 내가 이 말을 할 때는 상대방이 기분 상했다는 거 아는 거잖아요. 그러면 사과해야 돼요. 그리고 보상도 제시하면 좋습니다. 진심으로 사과할게. 그거 내가 잘못한 거 맞아. 다음엔 안 그럴게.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내가 커피 살까? 자, 그럼 우리 갑자기 웃을 수 있어요. 그러면 나는 비싼 까라멜 마끼아또 먹을래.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사과를 잘해야 됩니다. 그래야 상대의 마음도 금방 풀리고, 그리고 아, 이 사람은 진짜 내 사람이네 라는 마음을 줍니다. 인간관계 잘하는 사람들이 자주 쓰는 말 15가지 따라하면서 우리 오늘 배우면요, 갈등 줄이고 직장생활 편해지고 가정에서도 배우자와 연인과 싸울 일이 확 줄어들 겁니다.